2022년도 23살에 무작정 떠나버린나 홀로 60일간의 여행. 19살 때부터 꿈꿔왔던 여행 크리에이터를 해보겠다며 유튜브 채널 이름도 콘텐츠도 싹 바꾸며 슬쩍 여행 유튜버들의 느낌으로나가 변화를 주기 시작했는데요. 솔직히 현실적으로 저는 그분들처럼 그만한 깡이 없었던 거 인정합니다. 다른 여행 유튜버들처럼 호기심을 유발하지도 자극적이지도 않았기 때문에 조회수가 현실을 깨닫게 해주더라고요. 결국 여행 콘텐츠는 잠시 집어 넣어두기로 하고 이시대의 방황을 콘텐츠로 잡고서 저의 목표나 도전들을 진솔한 이야기로 풀어가는 영상들을 유튜브에 기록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외장하드를 볼 때마다 이 많은 여행 영상들을 삭제하기나 아깝고 제가 봐도 너무 재미가 없어서 제 영상들을 어떻게 풀어가야 하나 고민이 많았는데요. 뭐 어쩌겠습니까? 또 모르죠. 누군가에겐 동기부여가 될지, 재밌을지 일단 올려봐야 하는 거니까요. 이어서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밤낚시를 할 거예요. 잘 있어. 네? 잘 있어? 잘 있어? 잘 있어? 어려워. 오케이, 오케이. 아, 낭만 있어, 낭만 있어. 오호. 에이, 안 돼, 저렇게 야, 안, 그걸, 안 하고? 그거내좀 동남아 느낌인데? 굉장히 신선한 경험이야. 진짜. 와, 나 여기 갈비 낀게 없고. 아, 너무 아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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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깜깜한데? 개렇게이니까이기 어, 그러니까 진짜 조심해야겠다 렇헛디렇면 그냥 빠이는거 아니야 이렇게. 이 여덟 어. <laughs> 뭐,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점 저... 우와 오, 귀여워 잡았다 음, 지금 10분째 풀고 있어요 내가 엉켜놨어 죄송합니다 아 나는 정이 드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음. 나중에 헤어질 때 너무 힘들다 해도 저는 사람한테 그러니까 의지를 안 한다고 느꼈는데 음. 근데 여행하면 어. 바뀔 수도 있다 어얘 하더라고 손질 어, 엄청 잘하네 오, 어, 오늘은 이제 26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 다합 생활이. 지금 4일 남았거든요 이제 막바지가 되어 가니까 너무 슬프고요. 1 0 10,000. 10,000. 1 0다0 0 1 0 0에는 택시를 잡을 때0 0 0 0 10,000. 1 0 오케이 오케이? 예스! 1 0 1 0 여기가 중식집인데, 여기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싸하우스에 있는 동안에, 그냥 여기서 엄청 많이 시켜먹었어. 여러 음, 이건 탕수육이에요, 탕수육. 생각보다 빨리 나네. 음, 탕수육. 음. 맛있다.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오늘도 요가를 해봅시다. 바로 바다, 이렇게. 요아를 끝내고 항상 이렇게 누워서 음악을 틀어 놓고 명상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때 진짜 파도 소리랑 너무 좋아요. 이게 여기 왜 이렇게 좋아요? 여기 완전 휴양지인데? 아, 무슨 얘기야? 분위기 왜 이리 좋은데? 하이하이. 오늘 응, 요가 했는데 나 오늘 명상했어, 명상. 그냥 잤어. 한 시간 반 자고 왔어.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와, 열 디테일 파워. 이 게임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아, 감당 가능합니다. <laughs> 엄마 아빠도 못 알아보는 게임인데 <laughs> 왜, 아... 왜사고사 <laughs> <laughs> 우리 한더 돌아야 돼, 세개 어... 어... 야, 너내 아무것도 없아 빨리 나와. 아... 오... 다운 오빠랑 같이 마사지를 받으러 갑니다. 지금의 yeah. 기분 어떠신가요? 아이고. 와 오빠랑 참 많은 시간을 헤이었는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여러분. No. No, no. this man will not c o m i n e a 진짜. After one h yeah. 아, 여러분 마사지가 지금 uh, okay. 약간, 약간의 변수가 bye bye. 미친 미친, 미친. Yeah, yeah. 아이씨 미친 눈으로... 응나 <�RISADAS> 음, 올래. 나의 동갑, 유일한 동갑 친구가 아 사우스에 생겼습니다 저는 그렇지. 내일 갑니다 그래서 오늘 라구나라는 곳에 가서 바이 같이 판다을할 거예요 선하고 민재님하고 가게. My favorite regret. Wow, really nice. How you the years, the joy in the tears shared as the greatest of She was destined to be my favorite event. 지금 마지막이여가지고 지금 시간적 건재 루시야 메이크야도 아무 메이크업이야 그런거 필요 없어 한장더그 <놀�> 약간 <disciple> <Hyundai> 응 <놀�> 티티 네. 오케이 끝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나습 어. 우리는 뭐 카이로에서 보니까 너 <놀� medieval> <놀� Doc outdoor> 모자 거꾸로 쓰셨는데 괜찮으신요 준비하고 있을게

아싸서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요. 다른 오빠들은 나갔고 제 동갑 친구들 공공 친구들은 이제 이론 수업 받으러 가가지고 아무도 없길래 좀 작거든요. 짐을 미리 싸놨어야 되는데 깜빡하고안 싸놨어. 나이. Have a <놀람> nice <놀람> day. Have a nice day. 이거 봐. 뭐 <하죠? 놀람> <이거만! 화들살. 놀람> <놀람> 너네 진짜 완전 잘 나와. 짱이야. 와, 미쳤어. 00년생들과 함께하는 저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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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던> 제가 너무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한 20분 만에 지금 다 쌌어요, 진짜. <laughs> 저의 자리가 깔꼼깔꼼해졌습니다. 나의 자리한달 동안 정말 즐거웠다. 고버스로 출발. 바빵이도안녕 아기들 안녕고버스스 Yes. 얼마지? How much? 고버스 How much? 아, 야. 일단 10 얼마, 얼마, 10 10 10 10 10 10 10 10 1 오케이. 10 10 10 10 1 okay? 10 10 10 10 10 10 아. 10 아 어, 뭐야! 대박! <목소리> 아 대박! 아, 왔다 우리! 하이 <목소리> 하이. 제가 안산에서 봐. 안산에서 보자. 왜뭐 <목소리> 얘기도 없이 갑자기 왜왜왜왜 무슨 일이야? 왜왜왜왜왜? I t a 고 e it, 주 will c u 드 it now. Can y 고 u go back? I 요아 s t say. I don't know. You 이 a 이기 n 는 had the day. o k a 오케5 o k 5 m i n 5 있는 해봤네. 사람 5 5 있는 사람 t e s out of 5 minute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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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게 엄마 덕분이네 <laughs> 원래 이런 건가요? 얼마였어? 어, BM팀, b m 아, 너무 하나 인데 몰라, 씹 근데 왜가자 이상한 사람귀 티켓, 티켓. 나 둘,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안녕. 오르카 사람들도 안녕. 아, 안녕, 안녕. 안녕. <laughs> 티오빠, 뭐야? 안녕, 안녕. 잘 보내. 아, 잘 보내. 잘 보내. 오 보내. 잘 보내. 잘 보내. 잘 보내. 아나 내가 물어봤었는데 물어봤어? 잠깐만 이은 모함마드 마하무덴데이 발음이 좀 어려워가지고 <laughs> 앞글자 다사 무말하는 이름이 됐어요다 음 우리 오늘 같이 사막도 하죠 우리 오늘 같이 가는 사막 이름이 바하리야 사막이라고 불러요 <laughs> 그런데 여러분 이집 사막 진짜 이쁘거든요 음 이집은 일단 아시다시피 80% 정도의 사막이잖아요 제일 인기 많은 거 바하리야 그다음 시와 흑발이 있었다고 그발이 있는 자리가 흑사막이었어요

귀신 찍는거야? 귀신를찍었어귀신었어 귀신을 주었어. 귀신나 주었어. 귀신을 주었어. 귀신을 주었어. 귀신을 주었어. 귀신을 주었어. 귀신을 주었어. 귀신을 주었어. 요신을 주었어. 귀신을 야, 영어 뭐, 우 뭐, 그렇게, 아, 그렇게 못 해. 어. 뭐. 아, 진사. 너 한국말 왜 이렇게 못 해? 안녕. 안녕. 나사. 사실 그러면. 나는 사막 도알 티 사진 작가로 하는 거야. 오, 그런 거. 나 카이로에서 뭐만 진짜 얼마나 잘하는지 알고 싶으면 가이로에서더 해야 돼요. 베라미드나 음. 박물관 가면 와진짜뭐막 그렇게 무슨 난가이드구 나. 우리 필란크 말, 말했나? 아, 맞다. 건데. 근데 그 시간이 맞을 것아 며칠이야. 음. 아, 이거도 물어보나. 나랑 시간이 맞추기 제일 힘들어. 아, 농담이죠. 아아 <laughs> 약해야 몸만 만들 수 있나? 안 해, 안 해. 안 하면 너무 아쉬울 거야. 아, 농담이 일단 생맛도 하고. <laughs> 제가 몇살 같아 보여요? 스물. 다섯. <laughs> 예. 네, 농담이죠. <laughs> 스물다섯. <웃음> 스물다섯? 아, 스물셋입니다. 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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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 스물. 어, 진짜요? 스물셋입니다. 어, 좋겠다. 네, 스물 어? 아, 아니, 어 저, 저한테 물어보셔가지고. 아니, 네. 보통 이렇게 많으신, 아니, 많으신 <웃음> 분이 <웃음> 뭐야 <웃음> <놀람> 좋았어! 해봐 해봐 그렇게도 이쁜데? 하나 둘 아닌 같은데. 아, 친구야 그냥 아까 손 하는 그렇게 <놀람> 하는거 아, 여자 왜왜왜 크리스탈 이거 이쁘다 와 여기 와신다. 예쁜 거 있네. 한번 봐 봐. 안똑같와 이거 기쁘다. 어. 때 여러분, 아직 사막 투어 시작한 거 아닙니다. 아, 그냥 네. <laughs> 앞이 있는 산 위에 올라가서 예쁜 사진 한장 찍고 그 다음 하나, 둘, 셋. 여러분들 <목소리> I am o okay. k 하나, 둘. 이제는 또 다른 사막으로 갑니다. 가는 <목소리> 거아 아. 이 <사막. 목소리> 어떻게?

많은 사막을 둘러보고 지금은 일몰을 보고 있어요 아 너무 예쁘죠? 얼음 좀 봐봐 됐어! 내 사람이 친구지 그래 여러분 혹시 준기 있으신 분 여기 연결해서 노출을 할수 있거든 발전기도 있나 봐음 You c 레몬 조금 올리면 됩니다 마라소스? 마라소스 넣 c h 라 c o 와 이거 마라탕 냄새 나 진짜 오케이 아, 마라탕 e 아, 다 아, 그냥... 그냥 와 진짜 마라탕이야 a t e Lemon, 아 h o c o l a t 자림 e m o n chocolate. Lemon, 이런도의가 아, 아, 어딘지 아, 아냐? 그럼 도대체 야, 한국인이잖아. 나한테, 아니. 아니, 나한테 아무 사진 보내 주고 바로 알아요. 거. 어, 20까지. 야, 그냥, 그냥 아무 사진 보시면 어디지 어, 정말? 나그런거 어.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미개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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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콜. 여기 네. 네. 아, 응. 어디게? 여기. 나비지. 아니거든요. 아서 아, 아니거든요. 모르는 게. 이거 멸자리 보여주는 아비에 요 봐봐, 어느 수고 봐. 여기 봐봐. 네네네. 네, 네. 네, 여러분 별이 엄청납니다. 네, 네, 네. 영상에 찍혔으면 좋겠는데 네. 나오자 너무 아쉽네요. 자 우주에 있는 물통들이 아, 오늘 엄청 많이 보이는데요. 진짜 <laughs> 멋있어. 어떻게 했는데? <laughs> 여기서 쫙. 와. 진짜, 진짜 나도. 와 너무 멋있어. 다시 누워 있어야겠다 계속. 와나 이렇게, 이렇게, <laughs> <처음, 나> 진짜 <laughs> 이렇게 밝게 빛나는 거 보고 처음 봐. 진짜. <웃음> you love the and i fell from the sky and i held you so close like an angel as your delicate frame while you streak through the sky 지금까지 아직 20대야 정했다 한국 무선, 한국 여기 한번 볼래? 응. 여기 보면 구멍 같은 거 생겼네 그런데 한번 여기도 보실래요? 진짜 응. 똑같아 공항을 가네요 나앞에 아, 눈물 나 아, 아유 봐 그러지 마 나도 울것 같아 두 달간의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네요 후련함도 없고 아 모르겠다 고 있구만. 둘, 셋. 저희는 경유진인 에티오피아에서 11시간을 경유했는데요. 감사하게도 공항 측에서 호텔 바우처를 제공해 준 덕에 에티오피아 맛보기 여행을 마치고 정말 정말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을 때 여행에 돈 쓰지 말고 저축하라고. 물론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니 그렇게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전 다르게 생각합니다. 23살에 했던 60일간의 장기 여행 덕분에 저는 얻은 것이 훨씬 많았으니까요. 이 여행을 통해 다양한 문화를 접하고 그동안 알지 못했던 세상을 경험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면서 제 사고방식은 더 유연해졌고 예전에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더 이상 당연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매 순간이 도전이었지만 그 도전 속에서 저 자신을 더잘 알게 되었죠. 사람들과의 만남도 큰 배움이었어요. 각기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 가 이야기를 나누며 그들의 삶의 방식 생각 가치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사람을 이해하는 법, 그리고 진정으로 소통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는 책이나 강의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귀한 경험이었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여행을 통해 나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됐다는 겁니다. 매일 새로운 도시를 탐험하며 스스로에게 던진 질문들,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 스스로를 이끌어 나가야 했던 순간들, 그 덕분에 저에 대한 자신감도 커졌고, 인생에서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죠. 저는 언제든 다시 볼수 있지만 이런 경험은 그 시기에만 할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경험들은 앞으로의 제 선택과 인생에 큰 영향을 줄 자산이 되었습니다.